제 유튜브는 구독하는 건 당연한 거고, 이 빅스노우볼을 구독해놓고 빅스노우볼에 대한 자료들 있죠. 이런 자료들이 빅스노우볼로 나가는 거야. 저 봐봐봐. 이거 안 사고 싶어요? 이거 안 사고 싶어? 이렇게 멋진 차가 있는데? 예, 영국에서 독일에서 질주하고 있어. 테슬라는 반토막 났는데 뭐가? 비와이디가. 이거 비와이디야. 이거 현대차가 경쟁할 수 있겠어 이러면? 요 밑에 이거 엘에프피. <laughs> 아 진짜 이거 어? 양극재 음극재 이거. 그러니 금양이 부도나지. 예. 왜 자꾸 이상한 아저씨 쫓아다녀. 그 아저씨만 돈 벌었잖아. 아유 정말 진짜. 아직은 이차전지는 그래서 이에스에스 장치로 하는 게요 지금. 그게 삼성전기 아니 삼성 에스디아이. 아 진짜 삼성 에스디아이 황금 라인 보여요? 아 진짜. 어, 어. 그게 삼성 에스디아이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어. 진짜. 어. 그래서 만들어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요런 자료 있죠. 이 자료, 이 자료를 빅스노우볼에다 빅스노우볼에다 보내드린다고. 빅스노우볼 어디 있어? 여기 있잖아. 이거 눌러보면 다 있어. 눌러보면 눌러보면 빅스노우볼로 들어가니까. 자, 그리고 이거 봐야 돼. 이거 봐야지. 이거 봐. 이게 다음에 갈 거야. 이거 빨래통에다가 빨래 넣는 로봇이요. 어, 손으로 집어넣잖아. 이거 빨래 넣는 로봇. 로봇. 그지? 로봇 맞지, 그지? 네, 로봇. 이거 봐보세요. 빨래하는 휴머노이드. 삼성 뭐 있어요? 레이. 엘지는 뭐 있어요? 로보티즈. 현대는 뭐 있어요? 보스턴 다이나믹스. 다이내믹스. 두산은 뭐 있어요? 두산 로보틱스. 이게 이해가 안 가? 저는요, 갈 것 같아. 레인보우. 이제 가야지, 이제 또. 성장주를 해, 성장주를. 앞으로 어떻게 성장할 수 있는지 이 성장주를 하라니까. 황금라인 보여요? 황금라인 보이는 사람. 황금라인 보이는 사람 이 번. 황금라인 보이는 사람 이 번. 이제 이게, 예? 일 개월, 이 개월, 삼 개월, 사 개월 옆으로 기었잖아. 응? 사 개월 옆으로 기었는데. 이거 안 올라올까, 이거?
올라오면은 맞겠지. 그지? 여기, 여기 내렸잖아. 이렇게. 내리고. 올라오면 두들겨 맞겠지. 근데 올라오면 어떻게 할게요? 올라오면. 이때부터 문제가 달라지는 거잖아. 저 레인보우 로보틱스 저 여기서 팔았시요. 어, 팔아서 수익 다 냈어. 근데 갖고 있는데 그게 수익 금액만 갖고 있는 거야. 어, 이제 갈 것 같아. 이제 또 인생 주식 만들러 갈 거야. 인생 주식. 부럽지 않나요 이거? 지금 갖고 있는 일억 오천만 원이 다 수익 금액이야. 어. 왜 수익 금액인 줄 알아? 여기 황금 라인 보여요? 여기? 황금 라인? 제가 산 게 십사만 원이거든. 십사만 원 아래에서 샀거든. 근데 여기서 판 사람이 있어요. 그거 조금만 참으면 되는 건데. 갭상승을 해갖고 움직였어. 그래서 그만이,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 참아보세요. 일억이 삼억 됐어. 반을 팔았어. 이분의 일. 그치요? 그럼 일억 오천 빼냈잖아. 일 점 오. 나머지는 일 점 오. 나머지 여기 있지. 난 일억 투자했는데 일억 오천 줬잖아. 일억 원금 빼냈고 오천원 수익 냈고 일억 오천은 다 수익. 그러니까 견딜 수 있는 거야. 빠져도. <laughs> 빠져도 견딜 수 있는 거야. 근데요, 지금 살 때가 또 됐네. 그래서 저는 이걸 사라고 그러진 않아. 왜냐하면 기존에 갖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사라고 그러진 않아요. 선택이지. 제가 이거를 매수 문자를 드리거나 그러진 않을 거라고. 갖고 있, 있으니까. 근데 갈 것 같아. 이것만 갈 것 같아? 나는 이것도 갈 것 같아. 유일로보틱스. 응. 갭상승, 갭상승. 이거는 에스케이그룹이잖아. 얘도 마찬가지야. 올라오면. 그러면 갈 수 있는 거잖아. 그치? 두산로보틱스도 갈 것 같아. 네. 왜 지금 그런 걸 봐야 되는 건데, 여러분들이, 아, 진짜, 예. 그러니까 다 딴, 딴 거 생각하고 있는 거지. 어, 딴 거 생각하고. 음.
황금 라인이잖아요. 이거 올라오면 이거 이, 이거 선 그나 그려놔가지고 헷갈려서 그래? 지울게 그러면. <laughs> 지울게. 여기서 올라오면 생각 안 해봤죠? 생각 안 해봤지? 어? 이게 어디 있었어요? 어디 있었을 텐데 모르겠다 이거. 나중에 다시 그려놓지 뭐. 그렇잖아요, 그죠? 보시면은 그 관련되어 있는 부분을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이 여건으로 만들어갈 수 있다고. 그렇잖아요. 어. 이제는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왜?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갈 수 있게끔 해가야 수익을 낼 수 있는 그 공간으로 가는 거 아닐까? 그 생각을 하는 거예요. 뭐 이제 슬슬 나오잖아 지금. 이거 읽어봐 이거. 이거 읽어봐. 이거 읽어봐야 되는데 이거 어디 있어요? 빅스노우볼이 있어. 여러분들이 찾으려고 그러지 말고 빅스노우볼 구독해 놓으면 빅스노우볼에 제가 다 올려드려. 올려드리니까 그걸 봐야 돼. 그리고요, 한 섹터가 더 있어. 그게 무슨 섹터인지 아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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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무슨 섹터인지 아세요? 그 섹터가 이, 섹, 이 섹터야. 전혀 생각지도 안 했을 때 이거 보여줘야 되나? 네, 빅스노우볼 이거야. 로블록스 올해만 이 점 오 배 급등. 세계 게임주 슈퍼사이클 온다. 생각해 봤어요? 그치? 생각 안 해봤을걸? 그러니까 다 놓치는 거야. 이게 빅스노우볼에 다 올려놨는데. 제가 이렇게 알려주니까 조금 더 느낌이 오지? 그거를 다 얘기해 줄 수는 없잖아. 구독자님들이 다 판단을 해야지. 모르면 물어보고. 그렇잖아요. 제가 진짜, 예, 네이버, 네이, 네이버 같은 경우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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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버 클라우드. 이 인터넷 서비스잖아. 인터넷 서비스. 지금은 사냥보다는, 여기 써 있잖아. 지금 여기 봐봐봐. 사냥보다는 조준의 시간. 사냥을 할 거야? 조준할 거야? 저는 조준하고 있는 거예요. 조준. 이걸 지금 사라 그랬어? 조준해라고, 조준. 조준을 하고 살 때 같이 사자. 같이 사자. 어, 같이 사자. 어. 같이 가야 멀리 가지. 손 붙잡고 가야지. 음. 혼자 살 거야? 치사하게 진짜. 진짜 혼자 살래? 그럼 나도 혼자 살 거야. 나 이거 다시 살 거다? 뭐? 노란 풍선. <laughs> 노란 풍선 다시 살 거다? 진짜. 이것만 살 거야? 이제 참 좋은 여행 사야지. 참 좋대잖아. <laughs> 참 좋은 여행. 참 좋대잖아. 그죠? <laughs> 치사하게 혼자. 거치서재니까 그러니까. <laughs> 아, 웃겨라. 네, 고맙습니다. <laughs> 재밌으라. 아이, 제가 다 알려주지. 다 알려주니까 항상 이거 저기 라이브 방송에 들어와. 라이브 방송. 유튜브 라이브 방송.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 들어오면 여기다 유튜브 써놔야겠다. 유튜브. 유튜브 어, 라이브 방송에 들어오면 여섯 단계 이거 알려줘. 내가 이거, 이거 알려줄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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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예? 잠망경, 잠망경. 예? 탐색 잠망경, 공격 잠망경. 봐야 될 거 아니야, 지금. 얘네들 이거 지금 다 그냥, 이거 잠수함이에요, 잠수함. 이거 잠수함. 예? 잠수함. 이거 다 이게 야, 잠망경 뽑아서 보는 거 아니야, 지금. 이거 다. 그치? 간보고, 그지? 어. 그거의 백미가 뭔지 아세요? 이 잠망경의 백미가, 잠망경의 백미가 바로 노랑풍선이었어. 근데 이 노랑풍선 제가 그대로 얘기할게요. 제가 밥보다 주식에서 한번 찾아보세요. 밥보다 주식에서 여기서 얘기한 거야. 황금라인 보여요? <laughs> 황금라인 보여요? 황금라인 보여요? 아, 나 이거 갈 것 같아. 이렇게 갈 것 같아. 아, 진짜 갈 것 같아. 이게. 이렇게 가면 어떡하죠, 이거? 이렇게 얘기했던 종목이야, 이게. 누가 이거 사라 그랬어? 이게 내가 보는 종목인데. 이 지금 모두 지금 그 유튜브에서 나가고 제가 유튜브에서 얘기하는 종목은 내가 사는, 제가 보는 종목이 여러분들이 보는 종목해. 제가 그래서 얘기하잖아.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이거 내가 보는 종목이지. 그지? 어. 갈 것 같으니까 지금 얘기하는 거지. 지금. 어. 그치? 누가 이 꼭대기 사라고 했어? 여기서 이 황금 라인에서 사야지. 아이 진짜. 왜 그게 진짜 그렇게 매매를 하면 안 돼. 안 돼. 그치? 어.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어쨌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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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이렇게 해서 섹터별로 세 개의 섹터를 제가 본 거잖아요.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유튜브 자주 들어와요. 아, 유튜브는요. 제가 여기 그 와우넷 시청자님들 계시니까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유튜브 유튜브는 여기 라이브 방송이 써 있어요. 네, 밤 열 시, 밤 열 시, 밤 열 시, 낮 열 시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낮 열 시. 낮 열 시는 토요일 날, 토요일 날. 토요일 날 항상 하는 거예요. 밤 열 시 항상 하는 거는 화요일하고 목요일 화목해야 되니까. 근데 지금은 무슨 요일이에요? 수요일이지. 예. 수요일이나 이런 때에는 제가 하고 싶을 때 하는 거야. 이, 일요일, 그치? 월요일.
그치? 그 다음에 수요일, 그 다음에 금요일. 이때에는 제가 밤 열 시에 시간 될 때마다 하는 거야. 오늘 방송국 안 갔잖아. 그러니까 시간 되니까 하는 거. 월요일 날 했잖아. 일요일 날은 이건 거의 해. 일요일 날은. 일요일 날은 일주일에, 사실은 일요일 날은 예전에, 옛날에는 브이아이피 회원님들 위주로 했었는데요. 그냥 그냥 해. 그리고 금요일 날은 좀 쉬려고. <laughs> 근데 금요일 날 같은 경우에는 그 형님 누님들 모시고 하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 제 목소리가 지금 잘 낫지 않아가지고, 목소리가 잘 낫지 않아가지고 지금 저기 하고 있는데, 하여튼 하잖아. 그러면은 내일 무슨 요일이에요? 내일 목요일. 목요일 날 하겠네. 목요일 날 열 시에 들어오면 돼. 알림 설정 해놔. 이거 알림 설정을 해놓고 요거 빅스노우볼 요거 구독해놓고, 빅스노우볼 구독해놔야 이 재료, 자료들이 여러분들한테 간다고. 이거. 이거 이 슈퍼사이클 온대잖아. 게임주 슈퍼사이클. 내가 얘기해 지금? 세계 게임주 슈퍼사이클 온대잖아. 슈퍼사이클 오나? 뭐가 오지? 그러면 엔씨? <laughs> 엔씨소프트? 어머 어머 어머. 아니 진짜, 아 이게 진짜. 엔씨 봐봐. 엔씨 황금라인. 요 황금라인 보여요? 어, 황금라인에서 지금 N자? 이거 넘어가면 더 가는 거? 슈퍼사이클 온대잖아. 어? 이 진짜로 정말이야? 아, 이게 원래 올라온 것도 없는데? 진짜야? 아이고, 백이네. 잠깐만. 예, 올라온 것도 없네, 뭐, 그지? 어. 어? 예, 올라온 것도 없네, 뭐. 이게 많이 내린 거네, 이거. 이게. 아유. 황금 라인이 여기서, 여기서 이제 움직이네, 이게. 이거 가나? 이렇게? 슈퍼사이클 오면 가는 거지, 그지? 슈퍼사이클 오면. 음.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잖아요. 지금, 지금 이게 품귀 현상이라는데? 닌텐도 스위치, 이거 우리나라 저기, 예? 예. 매칭되는 회사 하나 있지? 어. 내일 알려줄게, 그거는. 내일 알려줄게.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 거고요. 이거 잘 봐야 돼! 이것도 보내시요. 셀트리온은 이 분기 영업이익이 이천사백이십오억 원. 이백삼십오 퍼센트 늘었대. 주가 안 가는 게 이상하다. 그지? 셀트리온. 그지? 아, 이 셀트리온 안 가네. 이거 셀트리온. 어머, 황금라인 여기 있네, 이거. 아, 이거 황금라인. 그지? 공작새 여기 있네, 여기. 아, 이거. 이거 가는 게 이렇게?
함께 추적하자. 같이 가자. 같이 추적해야지. 같이. 같이 추적해야지. 혼자 할게요? 치사하게? 예? 혼자만 혼자만 해봐. <laughs> 나도 안 가르쳐줄 거야. <laughs> 자, 자 보자. 음. 잠깐만요. 어. 음, 그래요. 어, 네. 길다, 길다, 길어. 네, 고맙습니다. 네, 네, 길어. <laughs> 네. 나중에 읽어볼게요. 자, 한번 보자. 이거. 나 이것도 하나 움직일 것 같은데, 이거. 플라스틱 퇴출 로드맵. 정부가, 정부 정책에 수, 순응해야 돼. 정부 정책. 정부 정책에 순응. 정부가 국정과제로 채택했다는데? 이거 봐, 팔월 육일 날 다섯 시 사십일 분이야. 플라스틱 빨대 금지, 컵 보증금, 재추진. 이거 썩는 플라스틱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썩는 플라스틱? 예? 그치요? 썩는 플라스틱. 썩는 플라스틱 관련되어 있는 종목 알려줘? 그건 내일 들어와. 내일 알려줄게. 예? 아, 나도 좀 사고. <laughs> 나도 좀 사고. <laughs> 네, 고맙습니다. 알테오젠을 고점에서, 알테오젠을 고점에서 물려주시오? 그 누가 고점에서 사라고 그랬어요? 예? 아니, 진짜, 진짜, 이, 하, 참, 예. 종목 상담하면 안 되는 게요. 예, 잠깐만. 뭐, 얼마에 샀는지 잠깐 보고. 아니, 뭐, 어디서 산기요? 여기서 샀나? 고점에? 이거 물렸겠네, 그러면. 여기 왜 사? 여기 황금 라인에 사야지. 황금 라인. 황금 라인. 내려오면 사면 되는데, 이거. 어, 참. 알테오젠은 좋은 주식인데, 그지? 어. 예, 제형제, 뭐 이거, 이거, 예. 그래도 이거, 일가견이 있는 종목이라. 어. 그치? 어. 예, 높게 사지 마. 예. 막 따라 들어가서 사면 큰일 나는 게요. 어. 그치요? 예, 예. 그래서, 그, 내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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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썩는 플라스틱 한번 해자. 썩는, 여기서 적어놔야겠다, 내일.